어, 충격적인 소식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우리가 씨비티 closed beta 테스트부터 지금까지 이 년 동안 알고 있던 쿠키런 신작 게임 쿠키런 쿠키워즈가 계속 한동안 업데이트가 없어가지고요. 예상은 했지만 서비스 종료를 한다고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키워즈입니다. 먼저 지금까지 쿠키워즈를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삼일 정식 서비스로 인사드렸던 쿠키워즈는 고객 여러분들께 더 많은 재미를 주고자 일 년여간 부단한 노력을 해오며 여러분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더욱 오랜 시간 다양한 쿠키워즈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으나 지속적인 서비스 제공에 어려움이 있어 서비스 종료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실망스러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된 점 죄송하게 생각하며 지금까지 쿠키워즈를 플레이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서비스 종료일까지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날짜를 보니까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오일날 서비스 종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미안한 마음으로 전설 뽑기권을 준 것 같아요. 신나는 쿠키워즈에서 사과의 선물을 드립니다. 지금 뭐 어떤 전설이 나오든 섭종을 하기 때문에 부질없긴 한데요. 뽑아볼게요. 세 개 한 번에! 그치! 이렇게 뽑기도 재밌었고, 와, 이런 임팩트와 이런 효과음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왜 섭종을 하냐고. 와, 로열기사단 용사마 쿠키가 나와주고요, 플립 여왕까지 나와줍니다. 이렇게 잘 나오면 뭐해, 섭종한다고. 야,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월드 구 트로피컬 젤리섬 다음에 월드 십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었는데 그것도 못 보고 섭종인 건가요? 근데 이 트로피컬 젤리섬 망고맛 쿠키 느낌 난다. 이거 지금 보니까 보스도 뭔가 드래곤이죠? 오, 좀 비슷하구나. 마지막 전투 한번 해보자. 트로피컬. 야, 마지막 싸움인가? 개구락지는 놓고 대추 한 번 더. 희바 가장 좋아하는 대추. 여기 쿠키워즈 있었죠. 달피우사도 내도차. 야, 내 본진 터진다고. 본진 본진 본진. 와, 내려찍기를 하네? 어, 그리고 피브이피 대전부도 되게 재밌었죠. 희바가 챔피언 가고 싶어가지고 진짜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난다. 그리고 서바이벌 모드도 있었고, 그리고 스페셜 모드, 고대 던전이나 경험의 탑, 별자리 탐사도 많이 했었죠 우리가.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 이제 못 보는 거야? 와일드 딸기맛 쿠키도 있었고, 신캐 달빛 램프도 있었고요, 왕폭탄 체리맛 쿠키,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도 있었죠. 이 년 동안 재밌게 했던 쿠키워즈가 섭종을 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으러 왔고요. 많이 아쉽긴 한데 또 나중에 쿠키런 신작 게임 쿠키런 킹덤도 나오니까요. 이 아쉬움을 좀 뒤로 한 채 쿠키런 킹덤을 좀 많이 기대해 봅시다. 아시겠죠? 쿠키런 쿠키워즈 희바이!